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24일 바닥에서 급등 흐름, 강한 저항을 돌파하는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주말에 이렇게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바닥에서 급등주 찾기, 검색기 만드는 법. 요거 한번 따라 해보신 분들은 오늘 약간 조건 검색을 해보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몇 개가 꽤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한번 따라 해보는 거 역시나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신규 상장주 급등 흐름 2차전지 관련주도 설명드렸었는데 요 종목들도 이전 영상에서 사실 말씀드리긴 했지만 역시나 요것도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급등하는 흐름 보여줄 수 있다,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같이 포함해서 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니드입니다. 유니드 같은 경우에 요런 추세 라인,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거래량 조금씩 들어오면서 횡보로서 돌파하고 최근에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강한 돌파, 그리고 저항이 지금 수평 저항 같이 잡혀있던 가격대가 대략 76,000원대, 요 부분이 명확한 저항이었었는데 오늘 강한 상승으로 장대 양봉, 거래량, 최근에 수급 거래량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는 고점 대비 충분한 조정을 받고 돌림의 흐름, 열려있는 공간을 올라가려는 요런 긍정적인 모습도 보여주고 있네요. 요 종목도 분명히 실적이 꽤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을 바탕으로 바닥권에서 올라갈 수 있는 요런 차트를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상승했을 때 오늘 명확한 241선 저항 가격 81,000원대 요 부분 넘지 못하고 종가를 마무리했었는데 다음 거래일에 81,000원대 넘기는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단기 조정 왔을 때는 이제는 강한 저항 수평으로 강한 저항 라인대가 76,800원 거의 77,000원대였는데 요 부분이 또 지지 라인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으니까 추가 조정 시에는 77,000원 조정 눌림 이후에 상승, 요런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81,000원대를 돌파할지 조정이 왔을 때 77,000원대까지 내려온다면 매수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요런 관점에서 저항과 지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신 EDP입니다. 요것도 2차전지 관련해서 올라갈 때 정말 가파르게 많이 올라갔었던 요런 흐름들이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 상신 이디피 지금은 고점 대비 조정을 많이 받았고 실적도 최근에는 약간 흔들리는 요런 모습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주가상 거의 뭐 최바닥권 라인에 가까운 구간까지 빠진 상태에서 최근 2차전지의 상승 흐름이 좋다 보니까 점점 올라가려는 모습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이런 추세 라인 또 그어 볼 수 있고, 이런 저항 맞고 계속해서 명확하게 요 추세선을 맞으면서 빠지고 있다가 최근에 바닥권 라인대, 이평선 라인대 5일선, 21선, 61선 돌파하면서 그 추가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수평 저항 박스권 그렸던 가격대 8,100원대였는데 요 8,100원대도 최근에 돌파하고 오늘 윗꼬리 길게 달긴 했지만 큰 거래량으로서 오랜만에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왔네요. 오늘 5% 상승, 장중에는 15%까지 급등했습니다. 다음 거래일에 이 윗꼬리와 121선 오늘 장중에는 넘겼다가 아래에서 마무리했었는데 요 가격대 9,000원 정확히 있네요. 9,000원대 이 윗꼬리를 채워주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요 부분이 중요해 보이고, 오늘 급등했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요 앞구간에서의 박스권의 상단 가격대 8,100원대 요 부분에 대한 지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으니까 8,100원대 지지, 9,000원대 돌파, 요 저항과 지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은 이제는 2차전지 상승과 함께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상신 EDP도 뭐 시가총액은 뭐 1,100억대 소형주기 때문에 또 너무 많은 비중을 실었을 때는 위험성도 있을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시가총액을 보면서 어느 정도의 비중 조정. 그리고 후성입니다. 후성 같은 경우도 보시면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과거에 코로나 저점 가격대가 4,500원대였는데 요 가격대까지 지금 거의 다 내려온 상태에서 이제 살짝 바닥권을 다지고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2차전지 관련주고, 과거 2차전지 약간 주목받을 때 뭐 급등했던 요런 흐름들도 분명히 있었던 요런 종목인데 지금은 정말 많이 빠진 상태에서 바닥권을 다지고 이제는 추세 돌림이 나와야 할 위치에 있다, 이런 생각 듭니다. 최근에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연결해서 그어볼 수 있고, 요 연결선을 지금 횡보로서 돌파, 오늘 명확하게 5일선, 21선, 61선 지금 겹쳐져 있는 힘이 응축된 구간을 양봉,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전보다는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돌파했기 때문에 후성도 이제는 2차 전지의 흐름과 함께 추세 돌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양봉을 오늘 긍정적으로 만들어냈다는 거, 이제는 큰 흐름 돌림 조금은 더 기대하면서 볼 수 있는 이런 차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더 올라갔을 때 저항 가격은 121선 이런 부분들 5,600원대 있네요. 5,600원대 이런 구간 저항 라인 때 바로 넘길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맞고 조금 더 횡보하는 모습을 보일지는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KG케미칼입니다. KG케미칼도 정말 고점 올라갈 때 급등, 2023년 초반에 정말 많이 올라갔었죠. 저점 거의 4,000원대부터 시작해서 13,000원대까지 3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가 지금 그 부분을 다 반납해내고 다시 한번 요 4,000원 구간대까지 밀린 상태에서 횡보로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모습, 그리고 길게 조정받다 보니까 5일선, 21선, 61선, 초록색 라인 121선까지 이평선 라인대가 굉장히 모이는 구간이 있었는데 오늘 명확하게 양봉으로서 돌파했다. 결국에는 이제 바닥권 라인대 매물대 소화하고 정말 조정이 길었던 만큼 이런 부분 열린 상태의 구간을 반등하는 모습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정말 힘들게 빠졌죠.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이런 추세선 따라서 빠지고 있던 모습들, 이제는 빠지지 않고 횡보로서 돌파, 추세 돌림, 꽤나 많이 열려있는 공간을 이제는 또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면 이런 것도 지금 수평 저항 가격대 4,400원에서 4,600원대 요 저항 라인대가 보이네요. 이런 부분들까지 도달 혹은 이제는 돌파까지 이뤄질 수 있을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다음 말씀드릴 종목은 정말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역시나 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영상 테마 바닥권에서의 급등 그리고 좋은 흐름을 강한 저항 라인대를 돌파하는 모습에 분명히 포함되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드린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동원F&B 저평가 포트폴리오 조정 후 상승 뭐 이런 거에 정말 많이 포함됐었는데 오늘 굉장히 예쁩니다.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요런 추세 라인, 이평선 모임 구간, 장대 양봉 돌파, 그리고 거래량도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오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식품 관련주들 저평가 위치에서 열린 공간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 간단하게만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성우 2차전지 신규 상장주 아까 말씀드렸죠. 영상 초반에 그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2차전지 관련 신규 상장주들이 오늘 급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상승하지 않았던 2차전지 신규 상장주들, 다른 관련주들도 저는 충분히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영상들 한번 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지고 양봉 만들었던 것 거의 상장했을 때만큼 거래량이 들어왔다. 흡사 로봇 관련주 중에 클로봇과 비슷한 차트가 형성될 수 있다. 이전에 이렇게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요 장대 양봉이 말해주는 어떤 상승의 의미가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조정 나온다면 요런 지지라인대 2만원대, 19,300원대 요런 강한 지지라인에서의 눌림 상승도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올라간다 해도 뭐 전혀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요. 케이엔에스도 마찬가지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이후에 오늘은 강한 저항 라인대 요런 구간들 매물대들 완벽하게 소화하면서 거래량 평소보다 훨씬 크게 들어오는 강한 저항 라인의 돌파가 예쁘게 나왔다는 거, 이제는 바닥권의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니까 다음 거래일 241선 바로 위에 있습니다. 15,200원대 돌파되면서 다시 한번 이 매물대 위로 올라가 줄 수 있을지, 결국에는 이런 부분이 매집이었다면 정말 쉽지 않겠지만 이런 부분까지 소화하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엠오티 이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쭉 조정받았고, 그리고 오늘 의미 있게 16% 급등 장대 양봉 만들었고, 거래량도 지금 상장했을 때에 비해서 거의 비슷하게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신호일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차전지 계속해서 좋게 올라간다면 상대적으로 매물대가 없는 이런 공간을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신규 상장주의 매력이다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메가터치도 마찬가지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횡보 점점 돌파의 모습 보여주다가 오늘 다시 한번 거래량을 크게 터뜨리면서 12% 급등, 그리고 장대 양봉 만들어냈다는 거, 이런 바닥권에서의 돌파 흐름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추가적으로 상승했을 때 요 4,300원대 241선과 함께 돌파될 때가 다시 한번 이제는 큰 추세로서의 돌림, 상장했을 때 이런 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 4,300원 넘어간다면 다음 저항 라인 때 이런 부분까지 5,000원대까지 이렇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부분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네요. 이닉스도 마찬가지 상장하고 나서부터 정말 큰 조정, 약간 반등하는 듯 했습니다만 다시 조정, 요런 바닥권 라인 때 결국에 8,800원대 버텨내고 최근 고점이 낮아진 추세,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과 함께 돌파가 나오면서 차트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만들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장대 양봉 거래량 들어오면서 바닥권에서의 요런 흐름들이 이제 2차전지와 신규 상장주의 시너지를 보여주면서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요런 것들 눈여겨보신다면 분명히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